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티로보틱스 중간 점검 좀 해볼게요. 제가 추천했을 때부터 보면은 지금 한 99% 정도 올랐네요. 그리고 여기서도 한번 추천했었고, 여기서도 한번 추천했었고, 마지막 추천했을 때부터 하면은 한 60% 정도고요. 기존에 있던 자리에서부터 하면은 한 95%, 99% 정도, 그 정도 수익이고, 지금 여기가 이제 좀 걸릴 것 같긴 한데 내일 얼만큼 쏴주고 눌릴지 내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제 내일쯤 한번 수익을 창출하시는 건 어떨까 싶어서 중간 점검차 한번 영상을 만들고요. 내일 하고 모레도 할지도 모르죠. 더 갈 수도 있으니까. 지금 상태를 보면은 이제 여기 매물대가 좀 많아서 많이 가면은 한 25,000원 정도 한번 갔다가 눌렸다가 올려야 되지 않을까 싶긴 한데, 이제 어떻게 되는지 이제 내일 한번 보는 걸로 할게요. 좀 많이 올라서 이 정도 수익으로만 해도 지금 엄청난 거죠. 처음부터 했으면은 39일, 그리고 두 번째 자리에서부터 했으면 한 20일 정도, 한 달 정도 투자했고요. 그죠? 그리고 세 번째 자리에서 했으면은 한 5일, 한 일주일 정도 투자하는 자리였네요. 그죠? 이제 하나, 둘, 세 개 좀 세게 쌌으니까 한번 어디까지 올렸다가 눌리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긴 하고요. 상태를 보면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 정도 수익이니까 일단은 불안하신 분들은 한 50% 정도 털고 가셔도 무리 없을 것 같고요. 일단 여기 매물대가 많다는 거, 그리고 25,300원대가 약간 저항이 세다는 거, 그거 한번 기억해 보시고, 그 근처에서 꼬리 달리고 밀린다 그러면 일단 나오셨다가 다음에 다시 들어가셔도 되니까 그렇게 한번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여기 왔다가 눌리면 이제 이 정도 자리면 여기서 cancelling을 하나 해줄지도 모르거든요. 어쩌면 그 모양을 만들지 안 만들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저항은 여기서 좀 세게 걸리지 않을까, 25,000원대. 그렇게 한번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거의 100% 수익이라 이 정도면 굉장히 지금 수익 잘 났거든요. 그죠? 단기간에 한 달 정도니까.
짧으신 분들은 한 5일 만에도 한 60% 수익이 난 거고요. 그죠? 이런 자리들 찾아서 제가 알려드릴 테니까요. 모으는 종목들 지금도 제 영상 보시면 많이 있어요. 모으라고 하는 자리들이 있어요. 그 종목들을 영상을 한 번씩 보시면서 체크하셔가지고 관심 종목 편입이라고 써있구나 관심 종목이라고 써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은 지금 모으는 자리들을 알려드리는 종목들이니까 관심 종목에서 모으시고, 그리고 중간 점검에서는 어디서 팔아야 될지 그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중간에 어디서 사야 될지 이런 거 알려드리는 거니까요. 그렇게 보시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티로보틱스 축하드리고요. 아직 로봇주들 많이 안 갔으니까 로봇주들 제가 설명해 놓은 것들 중에서 지금 중간 점검이나 이런 종목들 중에 매수해도 될 만한 종목들이 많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 한 번씩 보시면서 수익을 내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러면 티로보틱스 설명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